안녕하세요. 반포타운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반포래미안아이파크 백이 동 사 호 라인 저층부를 소개해드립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사십오 평형 A타입입니다. 남향이고 환상형이죠. 집이 아주 환합니다. 밝고 저층이어도 아주 밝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정원이 아주 편안하게 보이고 밝은 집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이 정도로 나오고 판상형이어서 주방은 이렇게 거실과 일렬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역시 정남향이죠. 남향으로 발코니가 돼 있고 발코니 천정에 보시는 것처럼 빨래 건조, 건조대가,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의 크기는 네, 문에서부터 해서 이 정도가 됩니다. 예. 발코니 뒷면으로는 이렇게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 욕조, 월풀 욕조와 세면기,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샤워 부스까지가 마련이 되어 있고 맞은편에 이렇게 화장대가 서랍 세 개 정도 사이즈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면이 이렇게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는 외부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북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뒷면으로 나온 방이라서 전망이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방 사이즈는 이 정도입니다. 네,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판상형이라서 북향으로 창이 나 있고 좌측으로 기본 옵션인 냉동고가 이렇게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부스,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를 보시면 싱크대 위로는 보시는 것처럼 가스오븐 레인지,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 장치, 싱크 보울로 정수기와 어, 세제 펌프, 그리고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위로는 어, 전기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제 필요한 장이 이렇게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식칼 도마 살균기, 오븐, 쌀냉장고, 수납장, 그리고 이렇게 디시워셔까지 있고요. 그리고 조합원에게 이제 입주 선물인 다목적실에는 이렇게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 위로는 작은 예, 어, 싱크 보울과 수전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예, 이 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목적실이었고요. 다음으로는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역시 남향이고 전망이 이렇게 남향으로 나오고요. 방 사이즈가 이 정도가 되죠. 도어 옆으로는 장이 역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에는 옥외 발코니가, 옥외 테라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거기에서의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정원 전망이 편안하게 나오고 있죠. 네. 방 사이즈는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역시 도어 우측 옆으로는 장이 빌트인이 되어 있고, 여기가 제가 방금 들어왔었던 네, 현관이죠. 현관 양 옆으로는 신발장, 여기에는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널찍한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방 맞은편 쪽으로 공용 욕실. 네, 욕, 아, 저 샤워 부스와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제 싱크 장까지 이렇게, 아, 욕실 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반포래미안아이파크 사십오 평형 A타입 저층부입니다. 음, 구조가 아주 심플하고 좋고 사이즈는 널찍하고 향도 정남향이어서 편안하고 저층이어서 또, 어, 정원 전망까지 아주 잘 나오는 집입니다. 아주 쏙 마음에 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